먼저 양배추를 끓는 물에 데쳐주어 식혀주세요. 양배추의 두꺼운 심을 칼로 제거해주세요. 양파는 다져주세요. 치즈는 돌돌 말아 칼로 썰어주세요. 볼에 양파와 치즈, 다진 돼지고기, 밥, 고춧가루, 파슬리, 소금, 후추를 넣고 섞어주세요. 데쳐놓은 양배추에 고기 소를 넣어주고 말아준 다음 양배추에 밀가루를 뿌려주세요. 기름을 두른 팬에 양배추 겉면이 노릇해지도록 구워주세요. 치킨 스톡을 부어주고 우유, 생크림 넣어 잘 풀어준 뒤 후추 약간, 소금 세 꼬집을 넣어 고기소가 익을 때까지 몇 번 끼얹어주고 뚜껑을 닫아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알람이 울렸다면 치즈를 찢어 넣어 녹여주고 예쁜 그릇에 플레이팅 해주세요.
저는 집에 마침 쪽파가 있어서 데코레이션으로 해줬어요. 캬베츠롤 완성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저는 화, 목 아홉 시 십오 분에 뵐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